아, 오늘은 고베에서 또 마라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다음 피아노 칠 곳은 여기 넘어가서 이제 고베 하버랜드라는 곳에 피아노가 있는데 어떻게 넘어가지? 와, 파이팅! 어, 저 사람 봐. 이 사람, <laughs> 이 사람, 이 사람 뭐야? 이 아저씨 뭐야, 이 아저씨. 야, 역시 일본이네. 어, 야, 한국 사람. 복사골이라 생겼었어. 맞지? 타이거즈. 어, 이렇게 재밌는 사람들이 많네. 뭔가 저런 컨셉으로 딱 하는 그게 저런 목표가 있나 보다.
성공하면 성취감은 장난 아닐 것 같긴 하다.
마라톤을 보고 나니까 운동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또 다시 한번 드네요. 피아노 있다.
진짜 있노?
와, 있을 것 같았는데 있네. 애들이 막, 애들 많긴 한데. 뭘, 뭘 쳐야 되지, 애들한테? 애기들은 뭘 좋아하지, 일본 애기들은?
야, 돌아와라 그냥. 야, 돌아와라. 돌아와라.
애기 엄마가 맞나? 어머님. 어, 아빠인가? 애기 아빠인가?
야, 빨리 와라.
어.
애기들이 여기 많아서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노래를 쳤는데 이런 이런 분위기였어. 바이바이.